자, 그러면 2번 심경 변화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It was December 18th, 12월 18일이었습니다. I checked my email. 내가 내 이메일을 확인해 봤어요. It had been a month. 한 달이 지났습니다. It had been a month since. 여기서 since는 뭐뭐 이후로라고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I had done so. 내가 그 이메일을 확인한 지, 여기서 이제 had done so 했다라는 거는 이메일을 확인했다는 거죠. 이메일을 확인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자, 여기요. since를 제가 이후로라고 해석을 했는데 since는 둘 중에 하나죠. 뭐뭐 때문에 아니면 뭐뭐 이후로, 이렇게 둘 중에 하나로 해석이 될 텐데 뭐뭐 이후로라고 해석이 되는 경우는 그 앞에서 과거 완료나 현재 완료, 뭐 현재 완료 진행, 뭐 이런 말들이 왔을 때 주로 이후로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완료형, 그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뭐 이런 거, 그러한 것들과 함께 사용이 되었을 때 이제 since가 뭐뭐 이후로라고 해석이 되고요. 나머지는 거의 대부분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 가끔 보다 보면은 그 현재 완료랑 혹은 과거 완료랑 같이 사용을 하면서 이제 이후로가 아니라 때문에로 해석이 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근데 거의 대부분 현재 완료, 과거 완료랑 사용이 되면 뭐뭐 이후로라고 주로 해석이 됩니다. I had 257 new emails. 내가 257통의 새로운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All of them, 그것들 중에 모든 것, 그것들 모두가, 즉 내가 새로 받은 이메일의 모든 것이 came from stupid site, stupid, 쓸모없는, 쓸모없는 사이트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자, 어떤 사이트요? I부터 맨 끝에 있는 except one까지 가로로 묶이겠죠. 이게 앞에 있는 사이트를 받아주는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이 앞에서 생략이 된 거고요. I had subscribed to, subscribe to 뭐뭐에 가입하다 혹은 구독하다라고 해석이 되죠. 여기서는 가입하다라고 해석을 할게요. 내가 가입을 했었던 그 쓸모없는 사이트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Except one, 한 가지를 제외하고요. 여기서 except는 전치사로 보셔야겠죠. 하나를 제외하고 모두 쓸모없는 그러한 이메일들이었습니다. It was from the HR Department of DU Times. 그것은 DU Times의 HR Department, 여기가 인사부입니다. 이 HR은 Human Resource의 줄임말입니다. 인사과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자, 근데 그 DU Times는 어디였었냐면 where I had applied for a job. 내가 일자리를 지원했었던 바로 그 DU Times였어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 where이 관계 부사로 사용이 되어졌죠. 그러니까 뒤에 문장은 당연히 완전하게 들어갑니다. I가 주어가 나오고 had applied for 할 때 apply for 뭐뭐에 지원하다라는 동사 나왔죠. 그리고 a job 목적어 나왔죠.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나왔으니까 문장 완전하다고 보고 관계부사 where를 쓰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이제 which 이런 거 쓰시면 틀립니다.
The HR manager, 그 인사과 관리자가 had given me her number, 그녀의 전화번호를 나에게 남겨놨습니다. 그리고 asked me, 나에게 to call, 전화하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 ask 목적어 to 부정사 쓴 거죠. 목적어에게 to 부정사 해달라고 요청하다. 나에게 전화해달라고 요청을 했어요. Since, 여기서 since가 아까 전에 얘기했던 때문에입니다. 뭐 뭐 때문에. 자, 뭐 때문에요? I had not provided. 내가 제공을 하지 않았거든요. My number in the CV. CV는 이력서입니다. 내 이력서에다가 나의 전화번호를 제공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에게 전화를 해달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이메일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대요. I had received the email a week ago. 내가 일주일 전에 그 이메일을 받았습니다. 7번 I rushed to get my phone. 내가 서둘러서 나의 전화기를 가져다가 and dialed the number. 그 번호로 dial, 전화를 걸었어요. 병렬 구조 쓴 거죠. 러쉬가 1번, dial 2번. 8번 Nobody picked up. 아무도 전화를 안 받았어요. I panicked. 내가 당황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이 panicked가 이제 그 답을 찾을 수 있는 힌트가 됩니다. 지금 심경의 변화를 찾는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심경의 변화를 나타낼 수 있는, 즉 심경을 나타내 줄 수 있는 말들을 여러분들이 그래서 찾으셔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패닉이죠. 당황하다. What if, 뭐뭐라면 어쩌지? My place, 나의 자리가 belong to, belong to는 원래 뭐뭐에게 속하다라는 뜻입니다. Belong to someone else now. 지금 다른 누군가가 그 자리를 차지했으면 어떡하지? 10번 I left a message at the number. 내가 그 전화번호에 메시지를 남겨놨어요. 자, 어떤 번호요? Which부터 이메일까지 가로로 묶이는 주격관계 대명사가 앞에 있는 넘버를 꾸며주는 거죠. Which was given in the email. 그 이메일에서 제공이 되어진 바로 그 전화번호에 내가 메시지를 남겨두었습니다. 11번 After 4 hours of endless waiting. 그 끝없는 기다림에 4시간이 지나고 나서 my phone, 나의 전화가 rang, 울렸습니다. ring의 과거 형태죠. Hello, 아반티카. 안녕하세요, 아반티카. I'm 뭐 슈루티, 슈루티입니다. The HR manager of DU Times. 요 신문사에 네, 타임스라고 한 거 보니까 뭐 신문사인 것 같아요. 요 DU Times의 인사부 관리자인 I'm 슈루티입니다. Hi, I'm sorry. I just saw your email today. I said. 아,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제가 막 당신의 이메일을 오늘 봤어요. 라고 내가 말했습니다. 14번. It's okay. 괜찮아요. You were already selected. 당신이 이미 were selected. 원래 select가 고르다, 선정하다의 뜻이잖아요. 근데 be p.p. 수동이니까 선정이 되어졌다. On the basis of your sample writing. 당신의 견본 글과 and CV, 이력서에 on the basis of, 근거하여 당신이 이미 선택이 되어졌습니다.
Welcome to the DU Times team. 저희 DU Times 팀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라고 she said, 그녀가 말했습니다. 이 on the basis of 같은 거는 꼭 알아두셔야 돼요. 외워두셔야 됩니다. I was selected. 내가 선택이 되어진 것이다. I felt like, 내가 뭐뭐처럼 느꼈어요. 원래 feel like죠. I was on top of the world. 내가 모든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느낌이었다. 내가 세상의 꼭대기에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다. 자, 여기도 제가 표시를 해놨는데 이것도 지금 이 사람의 감정 상태를 나타내 줄 수 있는 말이 되겠죠? 내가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기분이었다. 라는 건 굉장히 지금 엄청 기쁜 상태죠. 16번 Thank you, 고맙습니다. 라고 I replied, 내가 대답했습니다. 자, 그러면 심경이 처음에는 굉장히 패닉, 당황했다가 굉장히 당황했다가 지금 굉장히 기쁜 걸로 바뀌었죠. 자, 그럼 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뒤에 넘겨보시면 답이 이제 bored, thrilled, worried, overjoyed. 답은 2번이겠네요. 굉장히 걱정했었죠. 이게 본문에서는 panicked로 나왔던 거죠. 근데 그게 이제 overjoyed, 굉장히 기쁜으로 바뀐 거죠. 답은 2번. 그리고 나머지 보기들 나와 있는데 나머지 보기들에서 여러분들이 모르시는 게 있다고 한다면 여기 밑에 왼쪽 밑에 답이 나와 있으니까 요걸 확인하셔가지고 꼭 참고해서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거 답만 확인하고 넘어가면 절대 안 됩니다. 모르는 단어들 다 정리해서 외우셔야 돼요. 아시겠죠?